직장에서 또 하루를 시작한다. 오늘도 아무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본다. 집에 콕 박혀있는 사이에 눈이 왔다. 정말 나오기 싫었지만 너무 출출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김에 눈 오는 밤 풍경을 구경해본다. 고요한 풍경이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지금 밥을 사러 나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점심 먹고 이제 시작하려고 밥 사러 내려가고 있네요. 최근에 좀 아팠어가지고 커피는 계속 못 마시고 있고요. 밥만 계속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음, 비가 와서 날씨가 추워질 줄 알았는데 어, 그래도 많이 춥지는 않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 아, 저는 이제 또 점심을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집에 약간 문제가 생겨가지고 좀 아침에 일이 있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대화 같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어, 이렇게 카메라를 앞에 두고 말을 하게 되었어요. 음, 너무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또 찾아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 음, 근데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사실 따로 있었어요. 음, 제가 작년 시월쯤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고, 음, 새롭게 이제 시월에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노처녀 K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가 제가 직장일 때문에 완전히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저한테 좀 돌파구가 필요했던 것 같기도 해요. 너무 회사에 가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뭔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새롭게 몰두할 만한 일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벗어나서 뭔가 내가 그것을 잊고 뭔가 하나에 몰두할 수 있는 일을 찾았을 때, 그때 잠시나마 좀 힘든 일들을 잊어버리고 좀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유튜브를 만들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만들게 됐고, 어, 다행히도 저의 마음과 그리고 혼자 사는 여자의 일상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계셨고 또 많은 용기와 또 격려와 힘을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사실 댓글들을 보면서도 많이 힘을 얻었어요. 어, 정말 마음이 힘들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이 여러 번 있었지만, 어, 그때마다 영상에 달아주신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정말 많이 힘을 얻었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도 아주 힘든 시기는 지났지만 지금도 자잘하게 힘든 일들이 있어요. 하루에도 여러 번. 어, 그런데 그럴 때마다 유튜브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을 다시 보고 그걸로 다시 마음을 다잡기도 하고 힘을 얻기도 하고 네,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조금씩, 어, 회복이 되고 있는데 기다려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것과, 어, 그리고 다시 힘을 내서 또 저의 일상을 공유할 때 또 너무 많이 공감했다, 그리고, 어, 힘을 얻었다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더 힘을 많이 얻는 것 같고요.
요즘 좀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저것 좀 건강에 좋은 거를 <laughs> 일단 많이 마시고 먹고 있어요. 뭐 일단 비타민은 기본이고, 뭐 홍삼, 또 목이 좀 아픈 것 같아서 도라지, 배도라지 같은 거, 어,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회복과 비회복의 일상 사이에서 시간은 또 쏜살같이 흐른다. 나의 상태와 상관없이 일상은 멈추지 않는다. 지하철 엘리베이터에서 엠지세대의 이야기를 듣는다. 계단 올라가기가 힘든 사십 대 번아웃 직장인은 풋풋한 이십 대의 아직은 희망이 담긴 목소리를 들으며 엷은 미소를 짓는다. 청춘은 저렇기에 아름다운 것이다. 나도 몰랐지만.
오늘도 하루를 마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좋은 일이라고 해야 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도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었고 음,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 오늘은 그렇게 날씨가 춥지가 않네요. 비 오고 나서 추워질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추워서 다행이고, 음, 지금 이렇게 집에 가는 이 시간이 가장 마음이 편안해지고 좀 마음이 쉼을 찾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밤에 퇴근하면서 한번 이렇게 좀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